여기는 송당리에 있는 돼지를 닮았다고 하여 이름 지어진 돝오름입니다. 정상에 올라와서 사방으로 펼쳐진 전경을 조망하면서 동영상을 촬영합니다. 앞에 보이는 오름이 다랑쉬 오름, 멀리 보이는 오름이 용눈이 오름, 그리고 그 옆에 펼쳐진 오름이 손지 오름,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접근하면은 높은 오름입니다. 이 오름들이 모두 우리들이 다녀간 오름 중에 속해 있습니다. 저 멀리 오른쪽으로는 보이지 이름도 모르는 오름들이 많이 펼쳐져 있고, 이곳까지 고생하여 올라온 우리 글라라는 밀감을 까는지 휴대폰을 만지작거리는지 지금 허기를 달랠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아주 멋진 오름에 올라서 햇빛도 많이 나지 않고 구름이 낀 곳에서 김녕 바다를 바라보며 동영상을 마칩니다. 끝.